네, 안녕하세요. 유통물류 이흥한입니다. 어, 먼저 우리 과목에서는 어, 물류관리, 그 다음에 보관하역에 대해서 어, 기본 개념하고, 그 다음에 그 운송 도구인 선박, 그 다음에 항공, 철도, 트럭, 어, 이런 운송 부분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, 그 다음에 또 물류와 관련된 어, 창고 보관, 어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, 전반적으로 어, 배우게 될 예정이고, 어, 우리 물류 분야에 대해서 전문 역, 전문 역량을 어, 점차 향상시켜 나가는 그런 방향으로 해서 어, 학생 여러분들과 어, 점진적으로 이렇게 학습해 나가고 있습니다. 어, 사회에서 이 분야가 어떻게 활용이 될 수 있을지는 아주 무한한 그런 분야와 연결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먼저 일 차적으로는 이 분야를 잘, 잘만 학습하고 준비한다면, 어, 우리 과가 과인 만큼 유통관리사를 아마 첫 번째는 <laughs> 우선적으로 잘 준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물류는, 어, 수업에서도 얘기한 것처럼 물적 유통, 어, 이 부분으로 유통과 깊은 연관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운송, 보관, 그 다음에 통관, 하역, 이런, 어, 많은 분야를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. 연관된 분야는 또 더 많이 있습니다. 어, 최근에 이제 소비자하고, 어, 고객의 편리성을 위한 그 온라인 비즈니스, 그래서 이커머스 시장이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하고 있는데, 어, 그래서, 어, 그리고 또 코로나 이후에 전 세계적으로, 어, 이 부분도 또 새롭게 급성장하고 있습니다. 이 이커머스 산업, 산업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, 어, 또 우리, 어, 무역 계약도 이러한, 어, 무역 계약이 이루어지게 되면 또, 어, 국제 물류에 대한 이런 운송을 포함한, 국제 운송을 포함한, 어, 국제 물류가 진행이 되어지게 되는데, 어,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항공기라든지 선박, 철도, 트럭 등을, 어, 활용을 해서, 어, 실전 어떤 그런 물류 경험을 많이 쌓게 됩니다. 그래서 전문성을 가진 물류 전문가나, 어, 유통 전문가, 어, 또는 개인적으로 좀 더 노력을 많이 하-, 한다면 무역 전문가, 이런 부분으로도, 어, 성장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우리 어, 유통물류 이 분야는 어, 상당히 많은 발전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, 현재에도 좀 급변해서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유통, 유통물류 산업 관련 분야는 어, 앞으로 기계화, 그 다음에 자동화, 그 다음에 시스템화가 아마 더 확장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인공지능 에이아이까지 연결이 되어져서 어, 더욱 어, 고도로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, 어, 그래서 미래에 변화하는 기업 환경에 어, 선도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어떤 전문성과 실무 능력을 모두 갖춘 그러한 고도, 고도의 유통물류 전문 인력은 아마도 더욱 더 필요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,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 미래에 어, 그 진출, 사회에 진출하게 되면 어, 많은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